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로 시작되었다. 오늘은 분명 행운의 날이 될 거다. 나는 오늘을 기대하고 있다. 나는 오늘도 발전한다. 나는 감사한 삶을 살았다. 나는 오늘도 반드시 해낸다. 나는 할 일을 미루지 않는다. 나의 인생엔 불가능이 없다. 나에게 실패란 성공의 과정일 뿐이다. 나는 성공하는 사람이다. 나는 좋아하는 일로 성공한 사람처럼 일을 한다. 나를 대체할 사람은 없다. 나의 잠재력은 무한대다. 나의 열정은 어느 누구보다 뜨겁다. 나는 용기가 있어 행동이 두렵지 않다. 나는 도전하고 원하는 걸 얻는다. 나의 체력은 지치지 않는다. 나는 모든 문제의 해결 방법을 알고 있다. 사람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긍정적이고 독창적이다. 나의 역량은 매일 커지고 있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 나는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누군가에게 큰 영향력을 준다. 나는 모든 일에 목표가 뚜렷하다. 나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다. 나의 결정은 올바르다. 나는 운이 너무 좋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다.
나는 필요한 것을 바로 얻는다. 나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내 인생의 선택권을 쥐고 있다. 나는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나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 나는 에너지가 넘쳐 흐른다. 나의 성공은 누군가의 멘토가 된다. 나는 내 자신을 믿는다. 나는 혼자서도 강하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내가 선택한 길이 옳은 길이다. 나는 노력하는 내가 자랑스럽다. 나는 내가 나여서 좋다. 나는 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나는 자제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남을 사랑하고 포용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할 운명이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 열심히 하셨습니까? 최선을 다하셨습니까? 또 내일로 미루진 않으셨습니까? 꿈꾸기를 멈추지 말라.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뭔가 시도하지 않는 것 자체가 실패이다. 우리 적어도 내가 하고자 하는 걸 이룰 때까지 열정으로 살아있는 사람이 돼보자. 개츠비는 항상 너희들의 성공을 응원한다.